시작! 뭐 먹고 있어요?
친구들 안녕 해야지.
친구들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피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뭔지 알아보세요. 씻고 쳐다보세요.
저요!
네.
매운 소스예요.
네.
맞아요. 이거 맞으면 매워요.
저요, 토마토 소스예요.
네, 맞아요.
딩동댕! 선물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끝났어요?
네.
소개시켜줘야죠. 오늘 뭐 먹는지.
네. 아, 오늘 피자를 먹었는데 스파게티는 가지 않아서 피자만 나왔는데요. 그리고 콜라랑 피자요. 미안해요. 우리가 콜라 스파게티를 무즙에서 스파게티가 자꾸 입에 묻어서 미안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